안녕하세요. 수인재두뇌과학 이슬기입니다. 오늘은 발달 문제를 겪고 있는 자녀를 두신 많은 부모님들의 그런 여러 가지 고민, 그리고 정말 많은 질문을 해주시기 때문에 제가 이런저런 질문들 받아보면서 좀 고민을 했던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특히나 이제 발달 문제, 뭐 그게 언어 발달이 될 수도 있고 지적 장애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자폐 문제 같은 경우도 있는데, 이제 오늘은 상대적으로 좀 자폐 쪽에 대해서 이제 제가 갖고 있는 생각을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자폐라고 하는 질환의 특성상 발생하는 확률이 아무래도 여자아이들보다는 남자아이들이 훨씬 더 높습니다. 일반적으로 남자아이들이 세 배 내지 네 배 정도 조금 더 발생 확률도 높기 때문에 어머님들의 고민이 훨씬 더 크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성별도 좀 다르기도 하고 남자아이기 때문에 점점 커가면서 힘도 정말 억세지게 되는데 이 아이를 내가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지, 그리고 아이가 보이는 행동에 대해서 어떻게 중재를 해줘야 될지 많이 마음이 급하신 경우들 정말 많이 봤습니다. 굉장히 어린 시기, 그러니까 만 두 살 이전에 이제 그 진단을 받으셔가지고 발 동동 구르다가 정말 이것저것 치료를 한 번에 제가 많게는 한 여섯 개까지 받으시는 경우를 봤는데요. 그 정말 그 안타까운 마음은 충분히 그 마음이 이해가 됩니다. 자폐 스펙트럼 문제라고 하는 거는 물론 초기에 그런 조기 중재를 하는 것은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반드시 기억을 해두셔야 되는 부분은, 아이가 무조건 많은 자극을 받는다라고 해서 금방 발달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사실은 아니라는 점도 동시에 염두를 두셔야 되는 게 많이 도움이 돼요. 왜 그러냐면 자폐 스펙트럼을 가진 아이들은 이제 키워보셔서 충분히 아시겠지만 감각 예민도가 일반적으로 굉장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자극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요. 그래서 조그만 환경이 바뀌더라도 금방금방 아이가 반응을 하게 되죠. 근데 그러한 아이에게 여러 가지 뭐 감각통합치료라던가 언어치료, 사회성치료, 놀이치료 뭐 등등등을 계속해서 동시다발적으로 하게 되면 아이의 감각적인 상태는 상당히 좀 혼란스러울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이제 치료를 하시는 것 중에 어떤 치료가 좋다, 어떤 치료는 효과가 뭐 그렇게 좋지 않다, 이런 기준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제가 보기에는 그 아이가 그 중에서 좋아하는 혹은 상대적으로 괜찮은 반응을 보이는 치료들이 최소한 우선순위를 따져봤을 때 두세 가지 정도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두세 가지 치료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후에 다른 뭐 예를 들어 언어 치료가 지금 당장 필요하다라고, 그리고 그 아이가 이렇게 잘 맞는다라고 한다면 감각통합 치료는 물론 하면 도움이 많이 되겠지만 그거는 반드시 지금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반드시 중요한 게 여러 가지 치료적인 개입을 동시에 하는 것보다는 상대적으로 우선순위에 따라서 가장 적절해 보이고 아이가 반응이 괜찮은 두세 가지 정도로만 한정을 지어서 개입을 해주시는 것도 충분히 많은 도움이 될 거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그러한 치료를 하게 되면 보통 이제 언어치료나 아니면 놀이치료 혹은 사회성 치료 같은 경우에도 그 가장 많이 어려움을 호소하시는 내용 중에 하나가 아이가 그 치료 상황에서는 잘 따라가는데 막상 뭐 유치원이나 학교를 가게 되면은 말 그대로 치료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또 새로운 문제가 발생을 한다라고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세요. 근데 여기서는 중요한 부분이 그러한 치료 과정에서 하는 상황은 당연히 일어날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아이들이 그 상황에 적응할 수 있는 적응력을 키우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러한 습득을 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에 큰 의미를 두시고, 학교에서 그때그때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에 대해서 전문기관, 그리고 그 지금 당장 치료를 받고 계신 기관에서 좀 심도 있는 상담을 나누시면 충분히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제 유치원이나 학교에서 자꾸 이제 연락을 받게 되면 오히려 이제 아이들은 아이들대로 어떻게 보면 그런 발달 문제가 있는 아이들은 신경을 그렇게 크게 쓰지 않죠. 오히려 아이는 좀 행복한 경우가 있는데 속을 끓이면서 애태우시는 분들은 보통 부모님이 많이 그러세요. 그러면서 부모님이 점점 더 위축되시고 정서적으로 더 이제 조바심이 많이 나실 수 있는데, 그런 학교나 유치원에서의 문제 상황과는 별개로 내 아이가 일주일 전과 일주일 후 얼마나 그래도 발전했는지를 그러한 부분에 조금 더 초점을 두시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너무나 이건 교과서적인 이야기이고 당연한 이야기이지만 매일매일 일상이 반복되어 가는 과정에서 이러한 부분들을 다시 한번 좀 상기시켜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건 제가 좀 당부차 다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운동 발달과 관련해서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물론 뭐 모든 운동이 다 도움이 되겠지만 어, 제가 이제 여러 상담이라던가 임상적으로 유의미하게 생각을 했던 운동 가운데 하나는 아이들이 유독 좀 물을 좋아하는 아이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수영장 같은 것들 가는 것도 일반적인 소근육이나 대근육 제어라던가 반복적인 어떤 학습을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로 한번 좀 되새겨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전반적으로 자폐 스펙트럼이라고 하는 질환의 특성상 그 아이가 본의 아니게 부모님에게 좀 외로움을 안겨줄 확률도 사실은 있습니다. 부모님들이 많이 그런 얘기를 하시죠. 제 아이가 정말 나를 외롭게 하는 것 같다. 왜냐하면은 다른 이제 아이들은 부모하고 어떤 그런 일정 나이가 좀 지나게 되면 자기 속 이야기도 좀 하고 눈맞춤들도 잘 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뭔가 좀 말이 통하지 않고, 그리고 저 아이가 도대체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폐 스펙트럼은 남자아이들의 비율이 훨씬 월등히 많기 때문에 어머님들이 그런 좀 정서적인 좀 외로움을 많이 느끼실 여지가 상대적으로 많은데요. 근데 그래서 이러한 과정들이 자꾸 반복되면서 이제 부모님들이 우울감이라던가 정서적인 위축감을 느끼시는 경우들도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에 어떠한 경우더라도 아이에 대해서 마음에 벽을 세우지 않으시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런 얘기 어른들이 정말 많이 하시잖아요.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아이는 그 사랑을 많이 받은 티가 분명히 어디선가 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일단 당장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내가 지금 드는 감정들, 아이에 대해서 드, 이제 드는, 예를 들어서 그게 항상 사랑에 대한 애정뿐만 아니라 서운한 감정도 일단은 표현도 해주시고요. 그 과정에서 아이가 미묘한 반응들이 달라지게 된다면 그러한 부분들 하나하나 지켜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일 겁니다. 그리고 늘 잊지 않으셔야 되는 부분들은 그런 발달과 관련된 부분들은 커뮤니티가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죠. 그리고 지역사회뿐만 아니라 여러 전문기관들, 그 주변에 친척분이나 지인들이 항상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 연결 고리를 반드시 놓지 않으시고 늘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저희 기관에 오시는 이제 발달 문제로 계속 문제를 겪고 있는 이십 대 중반 남성분을 키우고 계신 어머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이제 처음에 저희 센터 오실 때만 해도 밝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어두운 구석이라고는 사실 제가 크게 못 느껴봤던 어머님이셨는데 한 일 년여 정도 지났을 때 어머님이 이제 스스로 너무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힘들다라고 느끼게 되신 계기가 정말 작은 거였어요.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늘 그 친구가 해오던 게 갑자기 이제 그런 발달 문제가 있는 아이들은 잘 되던 게 안 되는 어떤 시점들이 있는데, 그 작은 상황 혹은 그 작은 시점들이 눈에 띄는 순간 뭔가 모든 게 다 수포로 돌아가는 듯한 느낌을 받으셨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하셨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러한 부분들은 안타깝게도 이제 질환의 특성상 완치라는 개념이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삶을 살아나가면서 적절히 대응을 해나가셔야 되는 부분이고, 실질적으로 부모님들이 스스로 본인의 정서라던가 자존감 문제를 지켜나가셔야 되는 것들을 많이 생각보다 잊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에 대해서 정말 올인을 해서 케어를 해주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은 일단은 부모님들 스스로의 심리적인 안정감 그리고 정서적인 케어가 너무 중요할 것 같다라는 것들. 늘 알고 계시겠지만 부모님이 건강하시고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면 반드시 발달 문제가 있는 아이들이라고 하더라도 크게 문제 없이 건강하고 밝은 아이로 자랄 수 있다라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수인재두뇌과학 이슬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